그 토트넘의 운명은 런던, 런던의 다른 적수들에게 달려 있을 수도 있어요.
거기서 이제
토트넘 입장에서는 그 런던의 적수들을 응원을 좀 해줘야 됩니다.
어,
아.
유럽 축구도 이제 막바지를 어느새 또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일단 오늘 얘기할 건 토트넘.
네. 네.
어, 이제 토트넘이 어떻게 될지, 사 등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사 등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야죠.
<laughs>
입니다.
오, 남은 경기 수로 봤을 때는 아직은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할 수 있죠.
네, 예, 그러니까 빌라 입장에서도 분명히 불안감이 있을 거고요.
음.
예, 아직은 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토트넘이 또 빌라처럼 유럽 대항전 뛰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예, 빌라는 여전히 이제 유럽 대항전이 있고, 그래서 뭐 승점차, 경기 수 뭐 불가능하지 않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아, 그리고 어, 요거는 뭐 요즘 매니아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다음 시즌부터 최초로 서른여섯 개 팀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 조별리그 본선이 되면서 네 팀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음. 네. 아, 네. 그렇죠. 네.
어, 근데 네 팀 가운데 이제 두 팀이 다들 요즘 화제가 많이 되고 있는, 요즘 뭐, 뭐, 가디언이니, 뭐, 디 애슬레틱이니, 뭐, 어, 이에스피엔 또 에프씨 사이트니, 뭐, 많은 또 웹사이트에서 유럽 대항전 매치 데이 하나 지날 때마다, 아, 어느 리그가 과연 한 장씩을 더 얻을 것인가.
음음. 네네네. 음음. <laughs> 그쵸.
아, 그거에 대한 기사들을 요즘 또 계속 쓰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레버쿠젠하고 웨스트햄하고 붙고 바이에른 뮌헨과 아스날이 붙죠.
네네. 그쵸.
네. 그 토트넘의 운명은 런던, 런던의 다른 적수들에게 달려 있을 수도 있어요.
거기서 이제 <laughs> 아스날에게 달려있다.
아, 웨스트햄도 뭐 중요하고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어, 만약에 아스날, 웨스트햄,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 레버쿠젠, 어, 여기서 한쪽이 폭망을 하잖아요.
음.
한 리그가.
아, 그쵸.
그러면은 그 리그는 그 추가 티켓 얻는데 매우 이제 힘들어질 수 있다.
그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예, 힘들어질 수 있고, 요것도 한번 보기는 해야 돼요.
네네.
지금은 세리에아가 좀 여유가 있는데, 근데 이제 남은 팀들로 봐서는 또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거든요.
음. 음. 그렇죠. 세리에가.
그런데 통상 많은 요즘 칼럼들을 보면 세리에아는 그래도 여태까지 따놓은 점수가 많아서 유력한 쪽으로 지금 보고 있죠. 어, 그리고 독일이냐 잉글랜드냐 이제 여긴데 묘하게 지금 맞대결이 다 걸려 있어요.
맞아요. 네. 음.
어, 여기서 이제 어떤 승부가 되느냐. 그런데 토트넘 입장에서는 그 런던의 적수들을 응원을 좀 해줘야 됩니다.
어.
어, 응원을 해서 잉글랜드가, 어, 추가 티켓을 얻게 되면, 그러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추격세도 물론 만만치는 않겠지만, 그러면 지금 정도 순위로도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가능할 수 있다.
<laughs> 네. 음. 네. 한 오 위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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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사 위도 물론 가능하고 오 위를 하더라도 잉글랜드는 좀 지금 희망이 있는 리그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잉글랜드 클럽의 어떤 강세를 미루어 보면, 근데 또 그건 레알 마드리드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쨌든 맨시티가 지금, 어, 우승 배당률 가장 좋은, 어, 우승 후보 아닙니까?
그쵸. 네. 음, 음. 네. 아, 네네. 그쵸. 네.
그리고 유로파 리그에서는 리버풀이 또 존재한단 말이죠.
맞아요. 네.
레버쿠젠이 있지만 리버풀이 역시 또 배당률상으로 가장 좋은 또 우승 후보예요.
그쵸. 네.
요런 게 잘 이루어지면은 잉글랜드는 희망이 있는 리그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대결 두 판을 다 져버리면 거기서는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어쨌든 그러한 쪽으로 잉글랜드에게 긍정적인 어떤 결과들이 나올 때는 오 등도 가능하다.
네. 오 등도 가능하다.
예, 그래서 어쨌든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갈 수 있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고, 어, 확률적으로는 꽤 가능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어, 말씀드렸던 대로 분데스리가 팀들에게 좀 물어봐야 된다.
음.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토트넘 팬분들은 이제 약간 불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 토트넘이 경기력이 좀 일정하지가 않다. 좋았을 때는 결과물도 좋고, 근데 안 좋았을 때는 뭐 풀럼에게 발목을 잡히는.
그러니까 아스톤 빌라에게는 대승, 풀럼에게는 대패.
그렇죠. 맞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너무 경기력이 들쑥날쑥한 거 아니냐.
예, 예, 예.
그리고 특히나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워낙에 이제 공격적인 축구로 이번 시즌에 좀 주목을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공격적인 축구는 좋은데 너무 이 공격적인 축구를 일관적으로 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반더벤이 부상당하고 드라구신이 출전했는데도 똑같은 축구를 하는 게 과연 맞는 것이냐, 이런 이제 좀 의문을 다들 가지시더라고요.
네. 기복이 심한 팀의 여러 가지 그것도 조건들이 있습니다.
네.
어, 축구 역사를 보면은 정말 칭찬도 많이 받는 팀인데 어쨌든 기복은 좀 숨길 수 없었던 팀들의 역사가 뭐, 뭐 수십 년 전부터 뭐 많이 있어요.
아, 네. 네.
제가 아는 사례들만 해도. 그런데 기복이 있는 팀들 가운데 한 가지 유형이, 대표적인 유형 중에 하나가 보통 화끈한 팀들이 기복이 좀 있어요.
네네네. 아, 그쵸.
화끈한 팀들이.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주도적이고 화끈하고 이런 유형의 팀으로 변모를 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거기서 나오는 약간 그 약간 어쩔 수 없는 귀결 중에 하나가 오르락 내리락 기복.
아, 네.
좋은 날은 정말 자신들의 그 긍정적으로 변모한 부분들이 백 퍼센트 발산이 되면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안 좋은 날은 그 화끈함의 동전의 양면인 반대급부의 부정적인 측면이 불거지면서 안 좋게 끝나는 거죠.
네. 음. 그렇죠. 네. 음.
예.
음.
근데 요거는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뭐 화끈한 팀이라고 해서 다 기복이 있었고 뭐 축구사적으로 그런 건 아닌데, 기복이 있었던 팀들 가운데에서는 역사적으로 보면 화끈한 유형들이 기복들이 좀 있었다.
어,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토트넘은 지금 그런 팀이 되어 있는 거고, 어쨌든 근데 저는 어, 뭐 굳이 말하자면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팔 등 아닙니까?
예. 음. 네. 그렇죠. 팔 등이죠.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오 등이잖아요.
네.
오 등이라서 좀 전에 이제 뭐 사 등을 할 수 있느냐, 오 등으로도 갈 수 있느냐, 뭐, 어, 사 등, 오 등 경쟁은 어떻게 되고, 오 등, 육 등 경쟁은 어떻게 되고, 그 얘기를 한 거지만, 팔 등에서 어쨌든 현 오 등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러면은 향상은 좀 된 거죠.
아하, 올라갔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이전 시대에 토트넘이 계속, 어, 챔피언스 리그는 거의 뭐 못 나간 시즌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토트넘이 한동안 챔피언스 리그의 단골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고, 또 그 시기 중에는 어, 심지어 안타까운 그 준우승 시즌도 있었고, 어, 그러니까 뭔가 토트넘이 예전과는 달리 챔피언스리그가 굉장히 친숙한 것처럼 한동안 좀 여겨져서 지금 오 등의 성적도 어떤 의미에서는 좀 성에 안 찰 순 있으나, 근데 지난 시즌만 딱 집어서 보면 팔 등이었거든요.
<laughs> 음, 음. 네네. 아, 네. 아, 그렇죠. 준우승도. 음. 아, 네네. 그렇죠. 네.
예, 팔 등에서 오 등으로 온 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처음 부임하기 직전에 팬들이 가졌던 어떤 불안감이랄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어떤 경력의 문제를 들어서 제시했던 의구심이랄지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팔 등에서 오 등 올라온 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입장에서는 이거는 어느 정도 절반 이상의 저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래도 승리하고 있는 시즌이다.
네네네. <laughs> 음.
그러니까 자신에 대한 어떤 그 부정적인 시각들 그리고 의구심을 막 마구 피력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지금 긍정적으로 대답을 해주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음.
근데 물론 이제 이러다가 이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 못 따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제 얘기는 또 비판을 받겠죠.
못 간다. <laughs> 네. <laughs>
어, 그거 쓸데없는 낭만 아니냐. 화끈한 게 뭐가 중요하냐.
그쵸. 네.
아, 아, 그렇게 되겠지만 어쨌든 저는 지금까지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래도 좋은 쪽이 좀 더 많다.
네.
일단 순위 향상을 시켰고 지금 챔피언스리그 티켓권에서 싸우고 있고 어, 그런 상황에서 뭐 경기 내적으로는 어이, 한결 적극적이고 어, 공격적이고, 네, 예, 그런 주도적이고 이런 얘기를 또 순식간에 사실 팀을 변모시켰다고 해서 칭찬도 받았잖아요.
음. 순위 향상. 네. 그쵸. 재미도 있고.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긍정, 부정 따지면은 긍정을 좀 많이 봐야 되지 않냐. 그리고 제가 요거는 저도 이건 뭐 낭만으로 얘기하는 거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찌됐건 그리스계 호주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축구판에 정말 아주 주류 출신 국가의 인물이 아니잖아요.
아. 네네네. 음. 그렇죠.
아닌 인물이 지금 현재 랭킹으로 보나 재정의 규모로 보나 정말 차원을 다른 리그들과 달리하는 최고의 일 등 리그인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 와서 어, 그 수많았던 그 의구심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챔피언스 리그 티켓을 다투는 그런 클럽으로 어쨌든 토트넘을 지금 끌어가고 있다.
음음음. 네. 음. 네.
이 자체는 저에게 있어서는 낭만적으로는 상당히 긍정적인 일이다.
아.
아, 왜냐하면 저는 항상 얘기하거든요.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다.
<laughs> 그쵸. 예.
아, 아니 그리스계 호주인이고 아시안컵 제패했던 감독이잖아요.
네.
그런 이런 감독이 빅리그 아주 정말 빅팀들 간의 경합에서 지금 현재까지 하고 있는 모습은 저는 긍정적으로 평하고 싶어요.
음음. 어.
또 K리그 팬들이 자주 하는 얘기지만 아, 이정효 감독 언젠가 한번 외국 나가서 하는 모습 보고 싶다 뭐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예. 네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저도 그런 게 한번 실현이 되기를 바라는 일 인으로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일단 지금 토트넘에서 보여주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안에서 여태까지 해왔던 거는 저같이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힘이 되는 거고, 그리고 정말 약간 비주류권의 감독으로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것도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뭐 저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나름 지지하는 편입니다.
음음. 네네. 그렇죠. 네네네. 음. 음.
예, 예, 예.
어어어, 이번 시즌에 너무 잘해준다.
예. 다만 좀 전에 정말 화두를 던지셨을 때 그 말씀, 기복, 그리고 반더벤 자리 지금 드라구신인데 뭐 똑같이 했다.
네. 기복. 똑같이 한다. 네.
그건 동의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까지의 커리어에서 plan B, plan C가 아주 잘 준비되어 있지는 않다는 약점이 드러나고 있는 또 요즘일 수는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셀틱 때는 그게 그렇게 크게 불거질 일은 없죠. 예, 어차피 셀틱은 압도적인 정말 스코틀랜드의 명문이니까 뭐 크게 불거질 일은 없는데, 이제 여기서는 어쨌든 그 다양한 플랜들이 존재하지는 않는다는 약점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 뭐 그걸 들어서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까지 이룬 것을 깡그리 무시한다거나 모두 부정적으로 평하는 것에는 저는 반대다.
그러니까. <laughs> 네. 음. 네. 아, 그럼요. 예.
네, 네, 네.
음.